나 역시 많은 행성들 중에 있지만 두려워. 그 중에서도 가장 한적한 곳에서 글을 쓰며 살아간다. 은하의 끝 아무도 찾지 않는 좌표. 나는 거기서 문작을 쌓는다. 이곳 편의점에 하겐 음료를 사러 왔다. 도시와 동떨어진 이 와지에서 글을 쓰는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. 글이 막혀 머리가 복잡해져 한 시간을 걸어 왜 여기 있는지도 모를 편의점에 들린다. 집에서라면 광자물 지리동으로 배달해 먹을 수 있지만 그냥 걷고 싶었다. 400km의 근거리. 허공에 메뉴 하겐을 누르자 허공에서 그것이 생성된다. 입에 대고 천천히 마신다. 만족할 만큼의 악엔 더 필요한 게 있냐는 질문에 나는 없다고 말한다. 그러자 쥐고 있던 하겐은 출렁이며 사라진다. 내가 쓴 소설을 다시 살펴본다. 공산화 자염으로 시작한 습작 중 하나. 글을 쓴다고 인식하는 순간 문장들에 의해 어상의 우주가 생성된다. 나는 신이 아니다. 창조자도 아니다. 나는 우주의 글 쓰는 이 세계에서는 소설가라 불린다. 간섭할 수는 있지만 간섭하지 않는다. 그것이 불문율이다. 그래서 오늘도 견반에서 조용히 글을 쓴다.